엠아이앤뉴스입니다. 2024년 12월 3일 저녁 10시 23분 윤석열 대통령은 계엄령을 선포한 후 육군특수전사, 정보사, 국군방첩사, 수도방위사 등에 소속된 군인과 경찰을 동원했다. 1979년 12.6 사태 이후 최규하 대통령 대행이 제주도를 제외한 전국에 비상계엄령을 내린 후 45년 만이다. 12.12 쿠데타 세력은 1980년 5월 17일 비상계엄을 전국으로 확대하며 공포감을 조성했다. 45년 비상계엄령과 12.3 비상계엄령에 동원된 군인들의 대처는 180도로 달랐다. 맹목적으로 신군부의 지휘명령에 따랐던 과거와 달리 밀레니엄 세대 군인들은 직접적인 명령 불복종 대신에 태업으로 일관했다. 비상계엄을 지휘했던 대통령과 국방장관은 국회의 비상계엄 해제를 방해하고 주요 정치인을 체포하길 원했다. 하지만 초급 지휘관과 병사들은 시간을 끌며 유혈사태를 막았다. 2023년 11월 개봉한 영화 서울의 봄은 1300만 명의 관람객을 끌어모으며 흥행에 성공했다. 12.12 군사반란에 대한 역사적 재평가와 더불어 군부 통치의 문제점을 잘 조명했기 때문이다. 군의 용사뿐 아니라 초급 지휘관은 모두 MZ세대로 꼰대 문화에 젖은 장군들과 장관의 일탈행위를 용납하지 않았다. 군과 마찬가지로 기업에서도 MZ세대는 임원과 최고 경영자의 부당한 명령과 잘못된 의사결정은 따르지 않은 지 오래됐다. 직원과 경영자를 포함한 구성원 전체를 단결시킬 수 있는 기업 문화가 중요한 이유다. 기업 문화는 기업의 생존을 결정. 문화상대주의 관점에서 다양성 존중하는 것이 중요. 경영자가 기업 문화에 관심을 가지는 이유는 기업의 성과와 생존에 밀접한 연관성이 있기 때문이다. 성공한 글로벌 기업에는 나름의 독특한 기업 문화가 있다. 그것이 어떤 문화이고 그 문화의 특장점을 연구해 다른 기업에 적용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이 최근 경영학의 화두이다. 좋은 기업 문화가 하루아침에 생기는 것도 아니다. 좋은 기업 문화를 구축했다고 해도 지속적으로 노력하지 않으면 유지할 수 없다. 이런 측면에서 기업 문화 관리가 중요하다고 하는 것이다. 기업 문화는 살아있는 생물과 마찬가지로 기업이 처한 외부 환경의 변화와 구성원의 진입과 퇴출에 따라 진화한다. 즉 기업 문화는 정체돼 있는 것이 아니라 내외부 환경의 변화에 따라 달라진다. 찰스 다윈의 진화론에 따르면 환경의 변화에 가장 빠르게 적응한 종만이 살아남는다. 마찬가지로 강한 문화가 살아남기보다는 환경 적응성이 높은 문화가 영속성을 가진다. 기업 문화도 동일한 원리가 적용된다. 기업 문화는 기업 활동에서 의사전달, 의사소통의 원활화, 직원의 유기적 협력, 조직의 일체감을 강화시키는 역할을 수행한다. 규모가 작은 기업의 기업 문화는 바꾸기 쉽지만 덩치가 큰 기업은 변화 자체가 어렵다. 나이 든 사람보다는 젊은 사람, 남성보다 여성이 새로운 기업 문화에 적응하는 속도가 빠르다. 기업별로 인종, 나이, 성별 등에 따라 새로운 기업 문화의 습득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혁신이 필요하다면 변화 에이전트를 선발해 운영해야 한다. 성공한 기업보다 실패 경험을 가진 기업이 새로운 기업 문화를 빨리 받아들인다. 강한 기업 문화를 가진 기업보다는 약한 기업 문화를 가진 기업이 새로운 기업 문화를 잘 받아들인다.
일반적으로 문화는 어떤 문화가 좋고 나쁘다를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인정해야 한다는 문화상대주의가 주류 흐름이다. 즉 사회문화는 그 문화가 생성된 특정한 상황의 문제 해결에 대처한 결과라고 생각한다. 이런 생각은 자신의 문화가 우월하다는 자문화 중심주의의 반성에서 나왔다. 문화상대주의를 인정해야만 여러 문화가 병립할 수 있고 문화의 다양성은 사회 발전의 원동력으로 작용한다고 본다. 새로운 문화가 유입되면 조직 내부의 문화적 동화 현상이 일어나며 긍정적, 부정적 효과가 동시에 나타난다. 2부에서 계속됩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